오늘은 일단 한 송이 포장을 시작해 볼 거예요. 처음 유튜브 올리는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 일단은 준비물은 이렇게 제가 오늘 시장에서 가져온 겹툴립, 그리고 설유화. 그래서 지금 튤립은 특별히 상하지 않으면 컨디셔닝을 굳이 하지 않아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잎이 상한 거는 떼고, 그리고 설유화는 끝부분을 이렇게 다듬어서 준비를 해둘게요. 그리고 포장지는 안에는 이렇게 부직포 계열인 부드러운 용지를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100g짜리 크라프트지를 사용할 거예요. 일반 종이와 다르게 플로드지와는 다르게 굉장히 두꺼운 재질이에요. 시작할게요. 한 송이 포장이라서 간단하고 하지만 멋스럽게 연출할 거고요. 이렇게 설유화를 이렇게 매치에 맞게 이렇게, 그리고 앞으로 하나 정도 보내고 하나 정도 뒤로 해서 봤을 때 조금 하늘하늘한 감이 보이도록 하는 거고요. 이렇게 시작해 볼게요. 얘는 이제 이 이파리까지 떼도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묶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원래 빵끈으로 묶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앞에 가지 하나 올리고 뒤에 가지 하나 올릴게요. 이렇게 냅두고 먼저 부직포지를 이렇게 반 정도 잘라서 이렇게 저희가 약간 하늘하늘하게 보이려고 했던 꽃을 살짝 얹어주고, 얘를 3분의 1 정도 접어서 이렇게 살짝 튤립을 내려주고, 잡을 때 여기를 이렇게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접으면 좀 편하거든요. 이렇게 접어줘서 빵끈으로, 여기서는 빵끈으로 한번 잡아야 되거든요. 빵끈으로 한번 잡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걸 자르지 마시고 나머지 부분을 한 2분의 1 조금 넘게 잘라서 앞에가 허전하니까 이렇게 드레스를 입힌다는 생각으로 접어줄 거예요. 얘를 이제 자른 종이를 사선으로 살짝 접어서 가운데 중심으로 살짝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겹을 부채를 접듯이 약간 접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약간 이렇게 예쁜 드레스 앞치마처럼 되죠. 걔를 얘한테 갖고 와서 여기에서 이 나머지 빵끈으로 한 바퀴를 돌려서 뒤로 돌려서 잘라주시고 얘 앞치마를 조금 정리해 줄게요. 정리해 주시고 크라프트지로 이제 마지막 포장을 할 건데요. 크라프트지를 한번 대서 길이감을 좀 본 다음에 좀 남을 것 같다 싶으면은 여유 있는 부분을 좀 잘라주고요. 얘를 살짝 사선으로 두셔서 여기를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검지로 살짝 눌러서 잡아주시고요. 반대편도 살짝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검지를 이용해서 누르신 다음에 엄지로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아까 남은 빵끈으로 한번 돌려서 잡아주시고 모양을 살짝 더 잡아주시면 이렇게 잡아주시는데 나머지 길이가 지금 좀 긴 편이니까 여기서 이걸 한 등분으로 보고 이게 지금 동일한데 이 부분을 조금 잘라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분의 1 정도 튤립이랑 같이 잘라주시면 그리고 리본은 오늘 사용할 거는 가죽 세무끈 요거를 요 정도 한 1m 좀 안 되게 잘라서 한번 묶어줄 거예요. 멋스럽게 연출을 해볼게요. 묶어주시고 리본을 묶을 때 한쪽에 고리를 만드시고요. 지금 반대편에 있는 리본 한번 내리고 다시 뒤로 돌려서 다시 앞으로 가져오시고 여기 있는 동그란 고리에 이 리본을 잡아서 안으로 들여오시면 이렇게 편하게 리본을 만지실 수 있어요. 요거를 당기시면 길이 조절이 또 가능하시고요. 지금 길이가 딱 맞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구김 있는 부분을 정리해 주시면은 저희 스티커로 마무리할게요. 저희 로고 스티커로 활용해서 마지막으로 멋을 한번 내볼게요. 여기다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부착해서 이렇게 한 송이 포장이 완성됐습니다.